가장 친했던 친구가 사라졌다. 구석씨라는 알 수 없는 말을 남기고 경찰 수사 끝에 돌아온 답은
정황상 단순 가출로 사건 종결하려고 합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가출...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여... 이제 내가 직접 나설 수밖에 없다. 친구의 마지막이 담긴 바로 이곳에서. 이곳엔 수상한 삼 인이 산다.
아, 좋은 아침.
만식아, 엄마 보러 가자.
안녕하세요.
이들이 수상한 이유는
만식아. 우쭈, 잘 갔다 왔어.
와.
우리 만식이가 구석 씨한테만 갔다 오면 컨디션이 너무 좋아 보여요.
아, 제가 어제 큰맘 먹고 만식이 좋아하는 한우육포 개봉했습니다.
아.
아, 대신 저 오늘 야근이라 오늘 먼지 좀 잘 부탁해요.
네, 이따가 밥 챙겨주러 갈게요. 아, 구석 씨는 오늘 시간 괜찮아요? 어제 말한 형광등 갈아줄게요. 구석 씨, 그거 기억하고 계셨어요? 감동이에요.
아, 그냥 우리 실버타운 입주까지 쭉 같이 가죠? <laughs>
친구가 남긴 말, 구석씨를 서로의 명칭으로 쓴다는 것이다. 대체 구석씨는 무엇인가? 그들에게서 수상한 냄새가 나는 결정적인 이유는
구석 씨 오늘도 준비 완벽하시네요.
네, 구석 씨의 활력을 위해서 전복죽을 준비했어요.
저는 비타민이 풍부한 귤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달달한 케이크를 준비했어요.
좋아요. 빨리 가요, 우리.
그들이 친구의 물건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구석 씨, 오늘도 준비 완벽하시네요.
네, 오늘은 구석씨 거북목 교정날입니다.
그럼 저는 하체를 담당하겠습니다.
오케이. 거북목 받고 하체까지 가시죠.
구린내가 가득한 회동이 이루어지고 있었다.
구석 씨 저번에 가입하신 연금보험 그거 처리됐어요.
아, 정말요? 연금 상품이 일시금과 연금 수령액을 마음대로 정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맞아요. 구석 씨 같은 프리랜서들은 노후 준비 스스로 해야 되잖아요.
이들이 말하는 구석씨는 대체 몇 명인 것인가? 회동 장소인 옥상은 잠겨있어 내부 확인이 불가능하다. 그들은 오 일에 한 번 정기적인 회동을 가졌다. 다음 회동일은 오늘이다. 바로 오늘 그들의 실체를 파헤칠 것이다. 어, 너 꼼짝 마!
주승아.
아니, 너... 야, 어떻게 된 거야?
그냥 다 지쳤었어. 배우라는 꿈을 쫓아가는 것도 매번 좌절하는 것도 그냥 숨고 싶었어.
그래서 잠수를 탄 거야? 어? 그럼 그 사람들은 뭔데?
그 구석씨들은 오며 가며 보던 이웃들이었어. 근데 내가 며칠 안 나오니까 날 찾아오더라. 그렇게 날 위해 모여줬어. 야, 그럴 때 있잖아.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는 내 마음 말 못할 때. 근데 저 구석씨들한테는 입이 떨어지더라.
근데 그 구석씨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
아, 내가 믿는 구석이란 뜻이래. 여기선 서로 그렇게 불러. 사실 요즘 이웃이 누군지 얼굴도 모르잖아. 근데 여기선 서로 도울 수 있는 건 도우면서 살더라. 그래서 우린 서로를 구석씨라고 불러.
그렇게 난 친구를 되찾았다. 그리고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이거는. 그죠?
저 그거 주면 안 돼요?
아, 안 돼, 이거 내 거예요.
왜요, 저요!
아, 내 아.
왜요?
아니요, 어제 멋진 근육 만든다고 운동을 좀 세게 했다가 아, 왼쪽이 좀 무리 와가지고.
많이 아파요? 치료는 받았어요?
아, 그럼요. 저 보험사 대리입니다. 예? 실손 처리 딱 해가지고 병원비 다 세이브했어요.
오, 좋다. 요즘엔 우리처럼 젊어도 암이나 큰 질병 생길 수 있대요.
오, 무서워요.
맞아요. 주변에 꽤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말인데 다들 그러면 암보험 하나씩 구해서 오래오래 함께 가시죠.
오, 안 그래도 고민 중이었는데.
저도요, 저도요.
아, 진짜.
저희도 낄 수 있을까요? 어, 부침개 좀 드세요.
예, 앉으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어, 여, 여기요.
네. 와, 진짜 맛있겠다. 다 구우신 거?
아, 같이 했어요, 같이.
부친 거? 어. 아.
<laughs>
어, 우리 배우 구성님. <laughs>
이번에 오디션 합격했다면서요.
어, 네.
대박.
축하해요, 진짜!
감사합니다. 다 구석씨들 덕분이에요.
어, 그럼 우리 오늘 축하 파티 할까요? 우리 오디션 합격이랑 그리고 새로운 구석씨 환영회까지.
좋아요.
완전 맛있겠다.
음, 드세요. 응.
나도 이 이상한 동행에 동참해보기로 했다.
잘 먹겠습니다.
부추가 구석구석 들어가 있네.
먼저 먹어봐요.